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것저것 인생 정리, 사무실 정리하고 있는데요. 근데 이제 계속해서 요즘 제가 그냥 쉽게 버리지는 못하고 있던 그런 책들 무료로 필요한 분께 드리고 있거든요. 영어하고 일어하고 이렇게 dictionary인데요. <laughs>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안 필요하시면 또 저도 그냥 버리면 되니까 버리기 전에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. 영어 있고 이쪽에 아래쪽에 한글 발음하고 일본어 이런 그런 사전이에요. 그림, 그림으로 보는 그런 사전이고, 그, 그 당시에 옛날 얘기인데 어, 바쁘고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저는 주로 그 이제 욕심에 영어 일어 같이 한번 이렇게 공부를 하려고 그러다가 영어를 우선 공부하고 일어는 그때 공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단어만 좀 보고 그냥 뭐 한번 보시고 버리셔도 괜찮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. 그리고 이렇게 영어 발음도 한글로 이렇게 써놨으니까 나름대로 어르신들은 어떻게 보면 더 좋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낙서하고 그랬던 거 그냥 생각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잠깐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이, 이 문장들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I'm looking for a pair of ready made golf shoes made of good leather. We are well known of the golf shoe making in the downtown. I know that's why I'm here. How do you like this pair? So 이렇게. Let me show you another pair. 꽤 뭐 괜찮은 것 같고요. This seems to be a nice bunch of grapes. Are they, are they sweet? <laughs> Of course, yes. And they are seedless. Taste one, please. 씨가 없대요. <laughs> I will take this bunch.
음, 한 송이, 뭐 두 송이 이렇게. Anything else, madam? 이렇게. Yes, I want couple of peaches. 복숭아 좀. 그래도 꽤 써먹을 만한 것 같으니까 음, 한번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은요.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고 그럴 만한 여유는 없으니까요. 또 다른 방법을 뭐 찾아볼 수도 있겠지만 그림하고 또 이렇게 이제 발음을 한글로 써놨고 해석도 있고 그러니까. When do you suppose to leave? Maybe tomorrow around the daybreak. Can I join the trip? I'm a qualified medical doctor and I can be of great help to you, your team. This is great news. <laughs> 두서없이 말씀드렸으니까. 육천여 종류의 각종 그림을 보면서 영어와 일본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도록 원색 그림으로 풀이되었다. 제가 옛날에 그냥 잘 모르니까 혹해서 샀겠죠. <laughs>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